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야기해볼 건 역시 이 게임이에요. 마비노기 모바일. 오늘 마비노기 모바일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중요하게 봤냐면 이거예요. 피씨용 온라인 MMORPG 시절에는 대놓고 서브컬처 게임이라고 나온 게임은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서브컬처 지향의 게임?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일본 코믹 마켓에서 십구 금 <laughs> 성인지가 나왔던 한국산 엠엠오알피지로는 라그나로크하고 마비노기 그 둘이 거의 양대 산맥이었어요. 그러니까 팬덤을 형성하면서 화제를 모으고 유저들이 이제 같이 게임을 즐겼던 게임은 거의 라그나로크 온라인하고 이 마비노기 정도밖에 없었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마비노기 같은 경우에 특히 서브컬처 게이머들 입장에선 주목을 해볼 만한 게임이고 애정을 가지신 게이머들도 정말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게 벌써 몇 년 전입니까?
이천오 년에 출시됐으니까 거의 이십 년 전이야.
예.
<laughs> 마비노기를 처음 시작했던 중학교 꼬꼬마 학생은 애아빠가 됐을 거고요.
그래서 어.
애엄마가 됐을지도 모르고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게임을 즐겼던 이십, 삼십 대 이제 청년층 게이머 여러분들은 이제 머리가 벗겨지고 그런 시대가 되었다.
예.
그 나름 역사가 있는 게임이다. 추억을 가진 유저가 정말 많은 작품이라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지만은 뭐가 되었든 확실한 거는 분명 기대받았던 작품이다.
그쵸. 음.
이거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그쵸. 넥슨이 마비노기 모바일을 최초 공개로부터 팔 년 뒤에 냈잖아요. 그리고 마비노기라는 아이피가 이십 년이 된 아이피고 지금 커뮤니티에서 막 떠드시는 분들은 이십, 삼십 대예요. 그러니까 마비노기를 몰라. 추억도 없어. 굳이 말해 이천이 년 월드컵 같은 거야, 이분들한테는. 근데 그거를 갑자기 툭 하고 가지고 와가지고는 이천이 년 월드컵 개쩔죠 이러면 그거를 공감할 수가 없다고. 공감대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넥슨 뭘 했어야 됐냐? 마비노기의 위대함을 팔 년 동안 열심히 얘기를 했었어야 돼. 그런 거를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던 게 아니야. 너무 마비노기의 위대함에 대해서 자신했던 게 아닌가.
메모장을 켜고 저의 생각도 그렇고 한번 여러분들의 생각을 들어보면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주 전에 한 미디어 시연회라고 해가지고 엠바고를 걸고 이제 기자들 모아두고 게임을 플레이하게 해줬죠. 그때 당시에 제가 느꼈던 가장 첫 번째 이미지, 일단 이건 확실해요. 우리는 리니지 like라고 되게 쉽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비판하고 있는 리니지 like는 정확히 말하자면 리니지 M like예요. 지금 우리가 리니지를 비판을 하고 리니지는 개똥 쓰레기 같은 게임이에요, 게임이라고 부르기도 수치스러워요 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리니지 M이 정말 말도 못하게 맹독성, 비엠과 결제를 부추기는 요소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비판하는 거예요. 그건 리니지 M이에요. 뭐
돈을 쓰면 스펙이 바로 올라가는.
그치. 그리고 경쟁을 무한으로 부추기고 그것도 치사하게 유저들한테 돈을 뺏어가는 그게 리니지 M이기 때문에 이게 안 좋다라고 하는 건데, 구별을 해야 되는 게 리니지 M은 그게 맞는데요.
음. 음.
원조 리니지, 온라인게임 리니지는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음.
아니, 물론 그 게임도 통제 있었고 피브이피 있었고, 하지만 원조 리니지는 월 정액 게임이었어요.
뭐, 그건 뭐, 음.
월 삼만 원만 지르면은 그냥 뭐 그 안에서 지지고 볶고 다 할 수 있는 게임이었어, 진지하게.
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과거의 온라인 엠엠오알피지와 현재 모바일 엠엠오알피지는 구별이 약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마비노기 모바일은 요게 제 결론이에요. 처음에 게임을 시작을 하면은 늑대부터 잡으래.
토끼부터 잡으세요 이런 거잖아.
언제적 게임이냐 진짜 이 갬성. 아 이거 어떡할 거냐고. 아.
근데 그게 좋고 나쁘다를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냥 옛날 거지.
트렌드에 벗어난 게임은 나쁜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트렌드가 전혀 반영하지 못했어요. 뭐 아까 말했던 게임의 구조 뭐 그런 것도 그렇고, 옛날 클래식 와우 같은 거 다시 한다고 하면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도시 앞에 있는 각종 몬스터들 때려잡으면서 퀘스트 하는 거 진짜 지루해 죽을 것 같거든요. 그 느낌을 정확하게 이 마비노기 모바일로 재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쪽에서 굉장히 아쉬움을 남기고 있고, 그렇다면 기댈 게 아예 없는 건 아니지. 마비노기 팬들이 있잖아. 마비노기 팬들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을까? 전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 얘기하기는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 전 마비노기를 그렇게 오래 즐기진 않은 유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비노기 팬들한테 내가 주변에 그래도 좀 있기 때문에 얘기를 들어보면 그래요. 뭐 그냥 저냥 할만한 알피지다.
음.
그거엔 대부분 동의하거든요. 근데 마비노기 팬들이 좋아할 만한 알피지냐라고 하면 그 순간 거품을 물어.
음.
참고로 그 중에는 지금도 마비노기 하는 유저 있습니다.
근데 아,
뭐 예를 들어서 기대를 배신하는 컨텐츠가 많았다. 대표적으로 염색! 염색이 마비노기 하는 찐팬들한테 제일 중요한 컨텐츠 중에 하나예요. 마비노기는 게임에 등장하는 패션을 꾸미면서 이제 다른 유저들과 야, 내 패션 어때? 약간 이러면서 옷자랑도 하고 정말 이게 중요한 컨텐츠거든요.
약간 옷자랑. 어.
그러다 보니까 염색에 다들 혼을 쏟기 때문에 마비노기 좋아하는 팬들은 뭐라고 해야 될까, 눈에 색깔 코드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자분들이세요. <laughs> 그만큼 염색에 진심인 분들인데 그 염색 콘텐츠가 개판이래. 세 개의 파츠를 동시에 염색을 해야 되는가 하면은 내가 원하는 염색을 정확하게 찍는 게 거의 불가능하고 모바일에서 하는 것도 힘들고, 또 하나 전투.
음. 음. 음.
의외로 마비노기 원작 같은 경우에 지금 해보면 알 수 있는데 이게 굉장히 실시간으로 공방이 중요한 전투예요. 전투 시스템이 여러 해 동안 교체가 되고 개선되고 바뀌고 했지만은 어쨌든 확실한 거는 전투가 되게 중요한 게임이고 컨텐츠였단 말이지.
음.
근데 이게 모바일에 최적화된 탓인지 그냥 일반적인 타겟팅 전투, 타겟팅 공격, 타겟팅 공격, 타겟팅 공격.
음.
물론 자동 가능하고 대신에 장판 피하기 있음.
음. 특유의 맛이 좀 사라진 느낌이 있네요.
완전히 사라졌대요. 전 모바일로 즐기긴 나쁘지 않은 전투인데 마비노기의 전투라고 하면은 거품 물고 이게 마비노기냐 라면서 다들 화를 낸다는 거야.
근데
그걸 얘기해야 돼. 의외로 현재 나오는 평가를 보면 실제 이런 얘기 많아요. 라는 평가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 요거 수정 필요합니다.
볼까요?
개발 기간은 팔 년이 아닙니다.
아 그치, 개발기가 십 년이 넘어. 최초 공개가 이천십칠 년이고요.
예.
팔 년은 내가 볼 때는 훨씬 넘, 나도 넘은 걸로 알고 있어.
예. 예.
왜냐면은 마비노기 모바일의 디렉터가 이제 나크님, 김동건 본부장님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마비노기의 일 대 디렉터예요.
음.
그분이 이제 마비노기에서 이제 디렉터 자리를 후임한테 물려주고 나서 여러 가지 이제 후속작 개발을 위해 나섰던 게 이 이천십칠 년 이전 훨씬 더 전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알기로도 팔 년 플러스 거의 십 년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 이 천억 원하고 이 개발기간 팔 년 플러스를 지우면 의외로 기본 뼈대는 지루한 것만 빼면 할만해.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천억 원이라는 게 한 큐에 천억 원이 아니라 만약에 개발 기간이 십 년이었다고 치면은 일 년에 백억 원씩 쓴 거예요. 근데 요 정도 규모의 게임들이 일 년에 개발비가 꽤 많이 드는 것도 사실이야. 개발 기간이 너무 길었다.
천억 원보다 더 문제가 되는 건 개발기간 팔 년 플러스가 훨씬 더 악재고 잘못된 일이에요.
그렇지.
이 게임을 팔 년 넘게 개발하는 건 말이 안 돼요, 솔직히 말해서.
그치, 그치.
그리고 의외로 캐릭터들은 겁나 귀엽다. 마비노기 좋아하는 분들한테 내가 평가를 들어봐도 캐릭터는 정말 <laughs> 귀엽대.
<laughs>
근데 이건 내가 개인적으로 개빡친 거.
케이틴이 뭐죠?
<laughs> 빵집 누나 이런 캐릭터예요.
어, 귀엽네.
근데 여기 딱 나오잖아.
어?
이게 <laughs> 이게 이게 마비노기 모바일의 케이틴이야. 솔직히 이건 뒷박. <laughs> 근데 얘를 빼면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귀엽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귀엽냐라고 하면은 얼굴 표정이 굉장히 다양해요. 인게임에서 이벤트라던가 뭐 이제 표정 변화라든가 이런 걸 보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전반적으로 많은 유저들이 이 부분에선 되게 만족한다. 자, 아무튼 편의성도 괜찮고 특히 그 던전 자동 매칭. 그래서 그냥 뭐 일반적인 알피지로서 기본을 한다.
나 이거 이 말 할까 말까 지금 속으로 계속 생각했는데, 마비노기 모바일을 호연으로 바꾸고 마비노기를 블레이드 앤 소울로 바꾸면 그냥 똑같은 <laughs> 얘기 같은데.
어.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야. 이게 문제예요.
그쵸.
오픈 전부터 가장 염려했던 사실이고 실제 오픈된 이후에 게임을 시연회 때 해보고 또 유저들 반응 보면서 확신을 가진 게 이거예요. 이 게임이 천억 원을 들어오고 뭐 이런 건 별로 중요한 사실 아니에요. 게임 개발할 때 우리 게임은 이 년 후에 아마 론칭이 될 것이다. 그러면은 이 년 후에 트렌드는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해서 게임을 개발을 하기 마련이에요. 근데 이 게임은 이 년이 아니라 팔 년, 십 년 가까이 되잖아요. 개발 기간이 길어졌다는 거는 좋게 봐줘서 한 오 년 전 트렌드를 예측을 하고 개발된 게임이에요. 요즘 트렌드하고 조금도 맞지 않아. 그러니까 게임을 오래 개발하면 안 돼요. <laughs> 이건 이제 우리나라 개발자들 포함해서 모든 게임 개발자들이 이거 명심을 해야 될 사항이야.
어. 예를 들면 뭐 스퀘어 에닉스의 뭐 드래곤 퀘스트니 파이널 판타지니 젤다의 전설이니 뭐 이런 게임들 진짜 개발 기간을 오래 가져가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 게임들 패키지 게임이란 말이에요.
패키지 게임은 물론 트렌드를 읽을 필요는 있지, 읽을 필요는 있지만 소위 말해서 나만의 예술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있는 게 패키지예요.
뭐 아, 있지만 있어요.
라이브 서비스 게임은 안 돼, 그게. 이 게임의 실제로 최저점이라고 호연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호연처럼 될 거냐? 그래도 호연과 다른 점이 있기는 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굳이 희망을 이야기해보자면 있긴 있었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마비노기는 그래도 이십 주년이라고 오프라인 행사했어. 블레이드 앤 소울이 그런 거 한 거 본 적 있으세요 요즘? <laughs> 활약도 다르고 어, 팬덤의 나이대도 다를 거야 아마.
그쵸, 그쵸. 그리고
마비노기엔 분명히 존재한다.
그분들이 과연 욕을 하면서 마비노기 모바일 플레이를 해줄 것인가?
그리고 이건 기자로서의 제 시각이에요.
이거는 어, 무슨 내용일까요?
이거 알고 있어, 개발사도. 요즘 라이브 서비스 게임들이 출시하면은 유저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이 게임 후에서 먹튀할 거 아니냐, 빨리 접는 거 아니냐, 이런 거 얘기하거든요.
예, 예, 예.
그거에 대해서 신경 쓰고 있어. 유저들이 요즘 게임이 나오면 그렇게 한다는 거를 데브캣도 이거는 백 퍼센트 신경 쓰고 있어. 그래가지고 기자들이 질문도 안 했는데 우리 게임은 앞으로 업데이트 콘텐츠 이렇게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오픈하기 전에 공개한 영상에서 앞으로 육 개월치 업데이트 콘텐츠 다 깠어.
예.
향후 운영 계획하면서 사월
예정입니다.
아, 사월에 뭐 할 거고요, 오월에 뭐 할 거고 이거를 했구나.
엔비씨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파티원 간 호흡 새로운 스포츠 신규 사냥터 샌드라이
구월에 뭐 할 거예요? 몇 개월이냐? 육 개월이잖아 향후.
대부분 이런 거 한 런칭 일 년쯤 됐을 때.
그치, 런칭 일 년쯤 우리 백 일 기념 이제 라이브 방송합니다라고 하면서 앞으로의 로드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뭐.
우리의 육 개월 로드맵은 이렇습니다 하면서 공개하잖아요.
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거를 론칭 전에 했다고. <laughs> 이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들한테는 좋은 말일 수도 있고 나쁜 말일 수도 있는데 개발사도요 물렸어요.
<laughs> 물렸다고요.
쉽게 못 잡아요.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호연 보세요. 호연 론칭한 다음에 일 개월도 안 돼가지고 이 게임 망했다 소리가 밖으로 나오기 시작했고, 개발자들이 잘렸다 소리가 나오기 시작하고, 심지어 피디, 디렉터가 그만뒀다는 소식도 바로 공개됐어요. 그러면서 게임이 뭐 앞으로 미래가 어쩌고 나발이고 필요 없이 유저들은 다 대탈출했지. 오래 버티면서 어떻게든지 유저들의 피드백을 받아들이면서 계속 고쳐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개발사가 뚝심을 가지고 오래 서비스를 할 의지가 필요해요. 게임이 장수하려면 그게 필요해. 게임 개발사들도 뒤에까지 생각을 하고 길게 가져가시길 진지하게 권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마비노기는 어쨌든 당장은 길게 갈 것 같아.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결국 하고 싶은 거는 너무 오랜 개발 기간으로 인해서 너무 올드한 게임이 나왔습니다. 이천이 년도 월드컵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얘기하면 요즘 십 대들은 화낸다며.
그러니까 딱 그, 그, 그 감성인 거야 지금.
그치?
나한테 누가 팔팔 올림픽 얘기하는 거 똑같은 느낌인 거야.
난 팔팔 올림픽은 난 받아들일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세상을 삐뚤어지게 보지?
<laughs>
아무튼 마비노기 모바일은 그래서 올드한 게임으로 나왔고, 게다가 심지어 그 초반에는 졸리다, 그런 부분에서 아쉬운 거고, 이 게임이 앞으로 평가를 뒤집으려면 긴 호흡으로 오랫동안 잘 서비스를 해야 될 겁니다. 이거는 넥슨이 신경 써서 잘 서비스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